안녕하세요, 양재호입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회전교차로에 대해서 공부해봤잖아요. 근데 회전교차로 관련해서 질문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좀 자세하게 더 알려달라, 또 과실 비율 좀 더 상세하게 구분해달라, 이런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상황별로 또 회전교차로의 종류별로 어떤 과실 비율을 갖게 되는지 과실 비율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차로 회전교차로의 경우입니다. 여러분이 많이 접하시게 되는 케이스죠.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회전하는 차량하고 진입하는 차량하고 이렇게 부딪히는 경우인데, 제가 늘 강조하죠. 회전교차로는 어떤 차가 우선입니까? 회전차가 우선입니다. 지금 A 차량과 B 차량이 저렇게 부딪히는 상황이라 그러면 당연히 A차가 회전 차량이니까 피해자가 되겠죠. 근데 B 차량이 뭐라고 주장하냐 하면, 내가 회전교차로에 들어와서 이미 회전하고 있는 상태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문제가 그겁니다. 왜 이게 헷갈리냐면, 여기 B 보세요. B가 지금 이 뒷꼬리까지 전부 다 회전교차로 내에 들어와 있죠. 그래서 나는 회전교차로에 들어와서 차로를 변경하고 있는 거지 진입하는 차량이 아니다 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A 입장에서는 황당할 수밖에 없겠고요. 네. 이럴 때 어떻게 처리를 받느냐. 그거 B의 논리 안 통합니다. 네. 그러니까 회전하고 있는 차가 충분히 회전할 수 있도록 해주고 그 다음에 진입하고 차로를 변경하든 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B 차량 같은 경우가 90, A 차량 같은 경우가 10의 과실 비율을 가져가게 됩니다. A 차량 입장에서는 좀 억울할 수가 있죠. 왜 억울하냐? B가 와서 나를 받은 건데 나는 내가 길 갔을 뿐인데 왜 내가 과실을 가져가냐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제가 빨간 줄로 밑줄을 쳐놨는데 B가 서행을 불이행하는 경우가 있어요. 즉 갑자기 훅 치고 들어왔다는 얘기죠. 서로 천천히 갔어야 되는데 서로 그러지 못했다는 거거든요. A가 부딪힐 것 같은데 그래서 속도를 이렇게 줄였는데 B는 속도를 줄임이 없이 들어왔다면 B의 서행 불이행 과실이 추가됩니다. 그래서 10이 추가돼서 B가 100의 과실을 가져가게 돼요. 그래서 이런 경우도 얼마든지 100대 0이 나올 수가 있게 되고요. 특히나 이 차로를 변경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서행을 불이행했다고 볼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황은 B가 100대 0이 나오는 경우가 매우 많다. 이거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케이스는 이제 A가 나가는 경우예요. 그리고 B가 진입하는 경우고. 그래서 A가 당연히 회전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저 B 차량이 양보를 했어야 맞습니다. 근데 B 입장에서는 또 뭐라고 주장을 하는 거냐면, A가 여기서 이렇게 오길래 나는 A가 이렇게 갈 줄 알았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럴 수 있겠죠. B는 그럴 줄 알고 나는 이 차로로 조심히 들어왔는데 살살 천천히 들어왔는데 A가 그냥 차로를 변경하더니 나를 때리고 여기서 지나가 버렸다. 이렇게 주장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A 입장에서는 아니 B가 기다려야지, 여기 정지선 뒤에서 점선 뒤에서 양보를 한다고 기다려야지, 아, 나갈지 돌지 어떻게 알고 여기 들어왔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여기서 왜 이게 헷갈리냐면 A가 오른쪽 깜빡이 나갈 때 오른쪽 깜빡이 켜게 돼 있죠. 오른쪽 깜빡이를 한참 전에 켜줬더라면 이 B가 그걸 보고 아 지금 A가 차로를 변경하던지 나가던지 하겠구나 하는 걸 보고 아예 딱 멈춰설 수가 있었을 텐데 그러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A 상태에게 과실이 30, B 상태의 차량에게 과실이 70이 기본으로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 A가 진로 변경이나 신호를 불이행했거나 지연했다. 그러니까 깜빡이를 늦게 켰거나 깜빡이를 안 켰거나 그러면 과실이 더 늘어납니다. 4대 6으로 늘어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A의 현저한 과실, 즉 뭐 과속을 했다던가 뭐 그런 것들, 또 혹은 뭐 중대한 과실, 음주를 했다던가 그런 게 있으면 이 과실 비율이 현저히 늘어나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B가 또 억울할 수 있기 때문에 B가 만약에 일시정지를 했었다. 여기서 일시정지를 했는데 A가 그걸 때리고 지나갔다. 그러면 B한테 과실을 또 10 빼주고요. 명확한 선진입, 즉 B가 한참 전에 이쯤 오고 있는데 B가 이미 들어와 있는 상태였어요. 그런 상태라 그러면 A가 이 앞을 때리는 경우가 드물어요. 혹은 또 B의 뒤를 때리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그런 경우면 명확한 선진입을 주장할 수 있어서 또 10을 감해줍니다. 그리고 또 B가 해야 될 일이 뭐가 있어요? 왼쪽 깜빡이를 켜고 들어왔어야 되죠. 왼쪽 깜빡이 켜게 돼 있으니까. 왼쪽 깜빡이를 만약에 안 켰다 그러면 이게 8대 2가 됩니다. 그러니까 B가 왼쪽 깜빡이를 안 켜고 A가 나가는 오른쪽 깜빡이를 켰으면 9대 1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게. 여러분이 교차로, 특히 회전교차로를 진입할 때 진입 시 왼쪽, 그리고 나갈 때 진출 시 오른쪽, 요거를 잘 기억을 해서 행동에 옮기셔야 과실 비율을 줄일 수가 있다는 거 강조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요건 또 뭐냐면 A가 회전하다가 나가는 거고요. B는 회전하다가 계속 회전하는 거예요. 이런 상태죠. 저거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A는 나갈 때 오른쪽 깜빡이를 켜고 나가고 B는 직진이기 때문에 깜빡이가 없습니다. 그죠? 네, 요거. 그래서 A가 만약에 진로 변경 신호를 안 켰거나 늦게 켰다면 과실 10을 더 가져가게 돼서 7대 3이 나오고요. 기본적으로 A가 차로를 변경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과실이 60이 나오고 B는 직진 상태이기 때문에 과실이 40이 나옵니다. 즉 요것도 회전하는 거지만 얘가 나가는 거를 미리 알 수 있게끔 천천히 옆에 있다고 해서 똑같이 돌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얘가 언제든 나갈 수 있다는 걸 알고 B의 입장이라면 저 A차의 오른쪽 깜빡이가 켜졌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 안 켜져 있다 그러면 이렇게 갈 수 있지만 켜져 있다 그러면 서행해서 양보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과실 비율을 줄이는 게 중요하다. 기본적인 과실 비율은 A가 6, B가 4다. 예, 요거 기억하고 계시고, A가 서행하지 않았거나 과실이 크거나 깜빡이를 늦게 켜거나 안 켰다면 과실이 10씩 늘어납니다. B도 역시 서행을 하지 않았거나 과실이 있다면 과실 비율은 늘어날 수 있겠어요.
자, 이렇게 2차로 회전교차로에 관련된 사항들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특이하게도 차로 축소형 회전교차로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특이하게 생긴 교차로인데 한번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런 표시, 회전교차로의 그 통행 방법 지시 표시죠. 근데 이거에 우회전이 없어요. 왜 없냐? 이 우회전 차로가 따로 있거든요. 이렇게 얘는 우회전이 따로 있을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얘는 직진해서 이렇게 갈 분 가고 이렇게 나갈 분 나가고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근데 의문이 생기는 게 있어요. 뭐가 생기냐면 이렇게 가서 양보한 다음에 들어간 다음에 갑자기 우회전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회전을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안 됩니다. 이 차로 축소형 회전교차로에서는 그게 불가능해요. 제가 불가능하다고 표현한 이유는 뭐냐면 여기서 물리적으로는 가능할 텐데 이렇게 가게 되면 교차로 통행 방법 위반입니다. 왜냐하면 우회전은 여기서 하게끔 되어 있는 거거든요. 이런 교차로는 우회전을 만약에 안에 들어갔을 때 우회전을 하고 싶다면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그건 괜찮아요. 그래서 진입 후 즉시 우회전하는 건 불가능하고요. 한 바퀴 돌아서 우회전하는 건 가능하다. 이 차로 축소형 회전교차로는 우회전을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회전교차로에 진입을 하기 전에 요걸 봐야 돼요. 그래서 우회전 차로가 따로 있는가 이렇게 보면 있다면 우회전을 미리 차로를 2차로로 바꿔서 우회전을 하셨어야 되고요. 만약에 미처 못 바꿔서 진입을 했는데 우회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 그러면 즉시 우회전을 하시면 안 되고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우회전을 해야 됩니다. 차로 축소형 회전교차로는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 기억하고 계시고요. 정리하면 진입 후 즉시 우회전 불가하니 P턴으로 우회전한다. 한 바퀴 돌아서 우회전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또 다른 형태의 회전교차로가 있는데 이건 나선형 회전교차로예요. 이거 나선형 회전교차로는 또 홍보 영상이 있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도로에 표시된 방향별 노면 표시를 확인 후 주행차로를 선택하여 주시고 회전교차로 진입 전 속도를 충분히 낮춰 주행해주세요. 직진, 좌회전 차량은 안쪽 차로로, 직진 우회전 차량은 바깥쪽 차로로 주행해주세요. 나선형 회전교차로에서 이렇게 통행하시면 위험해요. 하나, 바깥쪽 차로에서 실선을 넘어 안쪽 회전차로로 진입할 수 없어요. 둘, 바깥쪽 회전차로에서 안쪽 회전차로로 차로 변경할 수 없어요. 셋, 안쪽 회전차로에서 바깥쪽 차로로 진출할 수 없어요.
네, 국토교통부가 제시하고 있는 회전교차로 중에서도 나선형 회전교차로에 대한 홍보 영상 보셨는데요. 엄청 헷갈립니다. 한번 자세히 볼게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회전교차로가 요 왼쪽에 있는 모습이죠. 예, 왼쪽에 있는 회전교차로 같은 경우는 중앙에 교통섬을 두고 그냥 뱅글뱅글 도는 형태인데, 나선형 회전교차로 같은 경우는 우회전하는 경우는 우회전 따로 빠져나가고 또 직진 이렇게 빠져나가고, 여기 2차로에선 좌회전 여기를 못합니다. 여기로 못 나가요. 그래서 안에서 차로를 변경해야 되는 거고요. 왼쪽 차로가 직진과 좌회전, 그다음에 유턴까지 다 막고 있죠. 그래서 나선형 회전교차로를 통행하려면 첫 번째로 노면을 확인합니다. 노면을 이렇게 확인해서 노면 표시를 보고 차로를 선택을 먼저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직진과 좌회전 차량은 안쪽 차로로 돌고 직진과 우회전 차량은 바깥 차로로 주행을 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통행은 회전교차로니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겠지요. 시계 반대 방향 얘기를 왜 하냐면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거꾸로 도시는 분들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진짜 위험하죠. 역주행이죠. 그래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야 된다 하는 걸 기억해 주시고, 잘못된 건 뭐냐, 회전차로 실선 진입. 여기서 바깥차로를 써서 들어왔는데 그 사람이 실선 부분으로 들어오는 이 케이스예요. 이건 이제 잘못된 거죠. 그리고 바깥차로에서 안쪽 차로로 차로를 변경하는 거, 이게 불가능해요. 즉 이 안으로 들어올 수가 없어요. 이 실선에서는. 그리고 안쪽 차 회전차로에서 바깥쪽 차로로도 나갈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진입할 때부터 이건 구분을 해서 들어와야 돼요. 이 기존 2차로형 회전교차로보다 훨씬 안전한 특성이 있는데, 문제는 이게 5진입을 했을 경우에 좌회전을 해야 되는데 좌회전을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일단 우회전으로 나갔다가 유턴으로 다시 돌아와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습니다. 나선형 회전교차로가 일단 안전하긴 한데 편리하진 않다. 그래서 좀 그런 거는 회전교차로를 개선한 형태긴 하지만 불편한 건 있다. 나선형 회전교차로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회전교차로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봤고, 형태가 또 새롭게 추가된 형태들이 있기 때문에 좀 말씀드렸고, 그런 상황에서 사고가 발생했을 때 과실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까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안전운전에 도움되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즐겁고 유익한 영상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